자, 미꾸라지가 사는 연못입니다. 어휴, 개구리 두 마리가 지금, 예, 여기 있고, 지금 배추벌레가, 예, 제가 한 마리 잡아왔는데 상추에도 배추벌레들이 뜯어먹네요. 처음 알았네. 양배추만 뜯어먹는 줄 알았는데, 야, 배추도, 하, 배추벌레가 우리 양배추를 그냥 아주 그냥 깔끔하게 다 먹어주고 있습니다. 아주 그냥 깔끔하게. 이제 배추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통인데 그냥 지금 아직은 안 따고 있어요. 자, 오늘 참외 따먹을 게 있나 볼까요? 어우, 여기 잘 익은 거 하나 있네. 이거 아침에 하나 먹어야겠습니다. 어휴, 어휴, 이거 뭐야. 아유, 아까워. 자, 여기도 참외가 있고. 자, 참외는 또, 또 다른 저의 또 텃밭의 간식거리입니다. 아유, 이 풀이 이렇게 많네요. 이 복분자인데, 복분자가 그래도 이 주변으로, 어, 진짜 장마 끝나고 나서 벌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제가 저번에 벌 둥지를 여기 파레트에서 벌 종류가 뭐가 됐든 상관이 없는데 다 말벌과예요, 말벌과. 엄청나게, 예, 쏘이면은 힘들어요. 고생하고 위험한 애들이 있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주. <clears throat> 풀이 그냥 말도 못합니다. 말도 못해. 참. 이래서 예전에 저희 할머니가 밭에 가시면은 새벽에 갔다가 저녁에, 초저녁에 오시고 늘 그러셨는데, 하, 일거리가 뭐 눈에 이렇게 산적해 있으니 뭐 쌓였어요. 일거리가. 응? 또 옛날 어르신들은 얼마나 부지런해요. 그러니까 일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야, 이게. 엄청나게 이제. 자, 복분자. 하, 내년에 다른 곳에 옮겨 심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아, 참외들이 지금 주렁주렁 몇 개 안 되지만 그래도 먹을 만한 게 있습니다. 자, 저도 이렇게 참외 하나 땄기 때문에 입이 심심하고 근질근질할 때, 이렇게 일도 못하고 아무것도 안 할 때는 과일 깎아 먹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깨끗하게 씻어서 자, 한번 깎아서 먹어보, 깎아 보겠습니다. 자, 첫, 처음 것은 아니고 최근에 또 과일을 한번 깎아서 먹은 적이 있어서, 근데 뭐 이렇게 완벽하고 좋은 모양의 참외를 이제 저도 기대하긴 하지만, 음, 그냥 텃밭에서 자기가 길러서 먹는 거는 그냥 심플하게 자, 이렇게 깎아서 먹으면 되겠습니다. 음, 음, 어, 맛있네요. 겉에 벌레가 먹고 병, 병이 걸린 것 같아가지고 기대 안 했는데 정말 답니다. 음. 자, 밭에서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게 참 재밌죠? 네. 자, 제가 지금 씨를 뿌린 상추인데 애벌레가 웬만하면 상추는 안, 걸, 안, 안 건드리거든요. 제가 처음 봤어요. 이 배추 애벌레가 상추도 뜯어먹는 거. 아, 아까 곳곳에 똥이 막 있는 걸 보고 자세히 보니까 애벌레가 상추를 이렇게 가시만 남겨놓고 그냥 다 뜯어먹은 그 똥 보세요, 똥. 음.
조만간 옮겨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요즘 텃밭에서 제가 먹는 게 토마토, 포도, 참외, 가지, 오이, 네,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물론 수박도 있는데 <clears throat> 수박은 좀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라서 먹을 수 있는 상황이 조금 시기적으로 지났죠? 요즘도 수박 따나? 아, 좀 지난 것 같아요. 진짜 텃밭은 남자들의 최고의 놀이터이지만, 물론 여자들도 와서 이렇게 하는 거 좋아하시긴 하지만 정말 쉴 수 있는 공간들은 최고인 것 같아요. 더군다나 농막에는 에어컨이 나오니까 전기가 다 들어오니까 좋은 별장 부럽지 않습니다. 다 먹었네요. 자, 아주 맛있습니다. 천천히 이제 스무 개 정도 열렸는데 이제 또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익으면은 가족과 주변 지인들과 이렇게 맛있게 먹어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참외 먹는 모습과 <laughs> 네, 이런저런 에피소드가 없어서 그냥 이렇게 한번 영상 또 찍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